이렇게 시작.
안녕하세요.
아니요.
아니, 하지 말라고 그렇게 하는 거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지미입니다. 오늘은요.
안녕하세요. 저 우진이.
말하지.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왜?
아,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
아니, 뽑아야 된다고. 여기 나 따라와봐. 여기 뽑으세요, 이거. 한번 뽑으세요, 이거. 어디 갔어?
이건 아무것도 없는데.
이거 그거 뽑으라고 한번. 나왔어요? 가져갔어. 여기 열어주세요. 여기. 거기에요. 이거 가져가세요.
아, 둘.
저도 한번 뽑겠습니다. 가지세요. 어딜까? 여기네. 아, 예. 하지만 조금 좋긴 하죠.
형아, 나 가보 좋은 거 있는데.
2대0 랜덤 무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우와.
상관없어. 하지만 나한테 이거 있지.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전쟁은 거기에서 하는 거 아니라고. 아, 따라오라고, 아저씨. 이게 1대1 맞짱 까는 거. 여기.
아, 무서워.
여기 듣기 싫어. 내려와.
아, 무서워. 아, 무서워. 우와! 아, 따랐다.
자, 이제 싸움을 시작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오우씨, 아프네. 못하게! 가까워지 마세요. 화살 쏴봤자예요, 이제.
응.
오우씨! 그냥 죽었어.
한 방이지. 예비 100판이에요.
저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저 님한테 졌어요. 이거야! 님 죽었어요.
전 없는 걸.
여러분, 저가 이겼어요. 진 사람은요, 한 번씩 더 뽑으세요. 진 사람만. 아, 그 집에. 차, 나이스 캐치다. 일로 오세요, 아저씨. 어디 갔어? 저 근데 그 한 대 맞고 사망했다니까, 진짜 아까. 근데 좀 먹어내겠어요. 아, 이게 사기칼이죠? 아?
안녕하세요. 저 때문에.
아직 싸움 아니야. 아직 싸움 아니라고. 나 이거 다 먹어야지 시작이라고.
이게 센가? 준비. 싸움 아직이 아니에요. 준비 시작.
야타.
아, 넣으세요. 나이스 캐치죠? 오, 써. 오, 아! 졸라 아파, 졸라 아파, 이거. 이럴 수도 있어요, 여러분. 아. 와, 이겼어요. 한 번 더 뽑으세요, 님. 좋아요. 봐봐봐봐봐. 아니야, 나왔어. 네. 이거 해보세요. 이렇게 하고 빼요. 아, 그치만. 아, 물 있는 게 가야 돼요.
아,
아, 블레이즈 막대기. 여러분, 제가 지금 질 수도 있어요. 저분 님이 블레이즈 막대기 인챈트 사기가 나왔거든요. 아, 진짜 어떡하지?
저는 용암 있습니다.
하지만 저에게 화살이 있어요.
제가 용암 있습니다. 용암이 더 아픈 거예요. 용암 한 번에 다 죽니.
오, 지금 시작하시. 아, 갑옷 없어요? 갑옷 입어야죠.
갑옷 있는데.
한 대 맞았어, 이거?
아니, 나 갑옷 입으라고 했는데.
이거 내, 아니야, 뽑지 말고 밑에 내려와. 템 그대로 있어.
아, 밑에 말고. 뽑지 마. 나 그냥 안 봐.
아, 뽑지 말라고.
왜?
왜 뽑아야 돼?
왜? 형아, 나 경기 시작해.
자, 다시 하겠습니다. 아직이에요. 자, 아직입니다. 뭐, 준비! 시작! 아저씨, 나 튀을게요. 저 도망가겠습니다.
도망갈 거예요.
나 신속 포션 다 달았어. 망할? 어?
저 용암 설치할 거예요. 용암 설치.
아, 여기에다 설치하시면 안 돼요.
왜요?
불난다고. 밑에서 설치해야 된다고. <laughs>
<laughs> 아, 점프해봐. 아, 용암.
야, 걸로 할 거 같냐?
피8번 8번. 용암 어디 갔어? 응.
구경하자.
근데 나 어떻게 올라가?
어디 있는데?
야, 나 이제 어떻게 올라가냐고. <laughs> 여기서, 여러분, 여기서 좀 이따가 쉬겠습니다. 지금 한 번 하고 끝날 거라서. 왜 안 걸리지?
아, 내 거야.
아, 진짜 안 되네.
나 목욕할게.
아, 맞다. 클라스. 클라스입니다. 왜 이리 깊냐?
어디? 나 이거 큰일 났네.
니몬 어디 있어?
나 여기 위에 올라오고 있다고.
아, 안 돼.
형아, 나 렉 걸리는데?
아, 이렇게 하면 돼. 응.
여기 올라왔어.
맞았냐?
응? 편하게 가. 내가 바보네? 저기 점프. 탓, 탓. 형, 나 올라왔어. 형 어딨어? 나 얼음나라야.
중력이요. 그렇다면 비자의 문제인데.
저 살았어요?
여러분, 이건 제가 어떻게든 해서 일단 일시정지하겠습니다.
응, 사자야.
여러분, 이거 맞습니다. 아, 어떻게든 왔는데. 아, 아직이야, 아직이야. 피 없어, 피 없다고. 진짜 없다. 진짜 없다. 아, 잠깐만. 네가 불 질렀잖아. 타임, 타임. 아직 타임이야. 불 꺼질 때까지 타임이야. 아씨, 어떻게 나라고!
아,
씨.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나 그냥 어디 갔어.
해줄까? 네?
어쩔 수 없어요.
오, T, T, T. 아저씨가 책임질 거야? 언제 꺼져, 근데? 아, 그거 언제 꺼졌어? 저 봐봐.
이게
지금 벌써 꺼졌냐? 아, 진짜. 아, 진짜.
근데 어떻게 하고
그냥 물로 빠질래. 아, 찾았어. 어디 갔어? 일단 무섭어. 어. 아, 물로 아, 물로 이
뭐야? 이렇게
빨리 죽이고 끝내겠습니다. 진짜 이거
나 죽었어.
아, 왜 안 올라가죠?
나 도망가. 아, 뭐야, 미친 것 같아.
아, 이거 진짜 뭐냐.
아, 우리 망했어. 아, 우리 망했어. 응? 우리 같이 다 갇혀졌어.
응.
이거는 큰일이다.
아, 진짜 하지 마.
이거 진짜 아니야. 하지 말라니까.
뭐? 안녕하세요. 이렇게 돼서 오늘.